부산의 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에서 조합과 시공사 간 공사비 갈등으로 일부 가구의 현관문에 쇠말뚝이 박혔습니다. 지연 입주를 이유로 일부 세대 유치권을 행사 중인 건데 오갈 데가 없어진 입주 예정자들은 2주째 떠돌이 신세입니다. 최혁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의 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에 입주할 예정이던 A씨. 잔금까지 모두 납부한 A씨는 지난달 27일 입주 전 청소를 하려다 황당한 일을 당했습니다. 현관문에 쇠말뚝이 박혀 아예 집으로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입주를 하려고 청소하러 왔는데 그 유치권 행사가 돼 있어서 이제 이런 상황이니까 입주를 못하고 지금 원룸으로 임시 지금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시공사는 전체 295세대 가운데 10세대 현관문에 쇠말뚝을 박았습니다. 알고 보니 시공사와 조합이 공사비 지급을 놓고 갈등을 빚으면서 시공사가 지난달 말까지 입주가 안 된 아파트에 한해 제한적으로 유치권을 행사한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세대는 입주를 마쳤는데요. 일부 세대는 유치권 행사에 쇠말뚝이 박혀 출입이 어려운 모습입니다. 입주가 막힌 조합원들은 시공사의 유치권 행사가 이미 입주한 세대와 형평성이 어긋난다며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그러니까 유치권 행사를 빨리 풀어야 저희가 입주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빨리 푸는 방법을 해주셔야죠. 저희는 돈을 전부 다 냈고 지불을 다 됐고 등기가 다 된 상태입니다.
시공사는 조합으로부터 지급이 약속된 공사비를 받아야만 유치권을 풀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당사가 유치권 해지하기 위해서는 신탁계좌에 입금된 그 금액을 시공사인 당사로 입금만 시켜주면 유치권 해지가 바로 가능합니다.
하지만 조합 측은 조합원 동의 없이 공사비가 증액된 부분이 있다며 시공사가 요구하는 금액을 당장은 지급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오갈 데가 없어져 2주째 떠돌이 신세가 된 입주 예정자들은 유치권 행사 장기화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KNN 최혁규입니다.